안녕하세요. 생각하는 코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Python으로 주식 데이터를 가지고 오고 차트를 그리는 소스 코드를 직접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하기 전에 사전에 준비되어야 할 부분들이 있는데요. 필요한 라이브러리들을 설치합니다. 사실 라이브러리들은 제가 import를 할 때 에러가 나면 뭐 여러분들 그때그때 찾아서 install 하셔도 되니까요. 이렇게 참고해 두시고요. 해당 코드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제가 다른 동영상에다가 찍어 두었습니다. 코딩을 빨리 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동영상을 계속 보셔도 상관이 없으시고요. 코드를 작성하시다가 의문점이 생기면 소스 코드를 설명하는 부분들로 들어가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그냥 소스 코드를 작성하는 거에 좀 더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우리가 URL 구조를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종목 코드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종목 코드를 한국 거래소에서 가지고 오는 소스 코드입니다. 굉장히 단순하게 read html이라는 함수를 사용을 해서 URL을 주고 하면 데이터를 가지고 올 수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URL 구조를 우리가 확인을 했고 한국 거래소에서 종목을 가지고 옵니다. 이렇게요. 자, 그러면 이 stock code라는 곳에 우리가 다운로드를 받았고 상장일을 기준으로 정렬을 했으며 내가 필요한 회사명과 종목 코드만 가지고 왔고 그 다음에 한글 이름으로 변경을 했고요. 아까 한글 column을 영어 column으로 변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종목 코드가 아까 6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 6자리를 맞추기 위한 설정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stock code에 제가 head라는 것으로 보게 되면요. 이런 정보들이 들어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요. 그래서 예전에는 crawling을 굉장히 어렵게 했었던 것 같은데 그 crawling 자체가 read html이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너무 쉽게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종목 코드만 알면 주식 데이터를 가지고 올 수가 있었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종목 코드에 대한 일별 시세에 대해서 우리가 변경되는 부분은 종목 코드고 페이지 번호였다라는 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먼저 페이지가 1인 부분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요. 일단 제가 원하는 회사는 이제 LG화학이라는 회사고요. 스톡 코드에서 LG화학과 동일한 것이 있으면 그것에 대한 코드 값을 가지고 와 라고 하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저는 임의로 페이지에 대한 1번 페이지를 끌고 올 거고, 그래서 URL을 finance 어쩌고 저쩌고 코드 값과 페이지 번호를 이렇게 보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데이터가 확 들어왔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얘도 역시나 read html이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아주 쉽게 가지고 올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러 번 가지고 온다라고 하면은 어느 부분만 바뀌면 된다고요? 그렇죠. 요 페이지 부분만 변경이 되면 되겠죠. 그리고 이 데이터 프레임 자체가 읽어서 요 데이터 프레임에 바로 넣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데이터 프레임이 페이지 1에 있었던 거 한 번 있고 그 다음에 페이지 1에 있었던 거 그 다음에 페이지 2가 붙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df append, 아, pd append라는 것을 사용을 해서 append를 하는 구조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요렇게요. 그래서 for문을 돌면서 그러면 1번에서부터 20번까지인 거죠. 그래서 가지고 온 데이터 프레임에 append를 시키겠다 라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미 여기에서 df를 append를 할 때 한번 수행한 코드가 있기 때문에, 즉 df에 이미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for문을 돌기 전에 데이터 자체를 없애서 새로운 객체를 만들어주게 해놨습니다. 요것 말고는 변경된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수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속도도 정말 빨라요. 1번에서부터 20번까지 정말 단시간 내에 훅 데이터를 가지고 왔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뭐 가지고 온 데이터는 어느 정도의 양일까요? 300개 정도의 데이터의 양을 가지고 있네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더 원하신다면, 그쵸. 데이터를 더 가지고 오시면 되겠죠? for문을 그리면서요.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차트를 그리기 전에 이제 데이터 자체는 가장 최신이 먼저 들어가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즉, 엑셀의 첫 행이 가장 최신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다시 소스 코드로 들어가 본다면 df 자체를 제가 헤드로 이렇게 찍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6월 12일, 그 다음에 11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날짜가 거꾸로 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때는 거꾸로 그래프를 그리는 게 아니라 가장 최신이 제일 끝에 가고 가장 옛날이 그 다음 앞으로 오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그래서 날짜 데이터의 순서를 변경시키고 그 다음에 요렇게 column 자체가 한글로 되어 있는 것을 영어로도 바꾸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결측치가 잘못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요런 부분도 없애주고요. 그 다음에는 소수점 자리들이 있어요. 사실 우리가 뭐 거래량이라든지 시가라든지 고가라든지 이런 것들은 굳이 소수점을 사용할 필요가 없는 거죠. 즉 float 자료형을 사용할 필요가 없는 거죠. 저희는 int 자료형을 쓰면 되잖아요. 그래서 자료형을 바꾸는 등등의 행위를 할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 클렌징에 있는 이 부분을 카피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그러면은 제가 금방 말씀드린 대로 결측치 행을 제거하고 그 다음에 한글로 된 column명을 영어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는 각각의 값들을 int 값으로 조정을 하고요. 또 실제 date를 string이 아니라 진짜 Python에서 관리되는 데이트 타입으로 변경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날짜를 오름차순으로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예쁘게 클렌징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데이트 자체가 2019년 8월 21일부터 22일, 23일 이렇게 차곡차곡 들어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column이 변경이 되었고 각각의 값들은 소수점이 아니라 그냥 정수의 형태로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트를 그릴 건데요. 차트를 그릴 때 우리가 필요한 라이브러리들을 가지고 오게 되고요. 이렇게요. 저는 지금 Jupyter Notebook을 사용하기 때문에 요 inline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코딩을 해서 넣었습니다. Jupyter Notebook 사용자가 아니신 분들은 굳이 이거를 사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단순하게 한번 차트를 제가 그려볼게요. 이 matplot을 사용해서 우리가 plot을 그릴 건데, 차트를 그릴 건데요. 얘는 요렇게 사실 해주기만 하면 돼요. 앞에 들어가는 게 x고 그 다음에가 y예요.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때 x축과 y축을 잡아서 그려주잖아요. X축에는 데이트 값이 있으면 되겠고 그 다음에 y축에는 종가가 들어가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이런 식으로 예쁘게 그래프가 만들어짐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뭐 크기를 변경한다거나 그 다음에 뭐 여기에 그리드를 넣는다거나 그 다음에 여기 날짜 정보가 지금 겹쳐져서 잘 보이지 않죠. 이런 정보들을 뭐 수정한다거나 하는 것들은 각각 여러분들이 한번 더 추가해서 알아봐 주시고요. 이렇게 만들어져 있다면 여러분들은 이 파일을 저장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save png라는 거를 사용해서 이렇게 저장을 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네, 그래서 저는 여기 지금 이제 뭐 X축에 있는 요 값들은 사실 추이만 볼 거기 때문에 요 밑에 값은 필요가 없고요. 그 다음에 차트가 너무 작은 것 같아서 차트 사이즈를 조금 줄인 다음에 이미지를 저장하는 코드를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단순형 차트 그리기로 돌아오셔서 이렇게 해서 save를 하게 되면은요. 이렇게 추세만 볼 수 있는 그래프를 보실 수가 있고요. 또 디렉토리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저장되어 있는 파일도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반응형 앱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 반응형 앱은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재밌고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되게 단순하게 Plotly 라이브러리 설명이 있는 부분에서 카피를 해서 가지고 오기만 하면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해당 소스를 또 카피를 해서 여기다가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림이 그려졌고요. 전체 데이터를 볼 수 있는 버튼, 그 다음에 6개월짜리를 볼 수 있는 버튼, 그 다음에 3개월짜리를 볼 수 있는 버튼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현재 전체 기간에서 당신이 보는 부분이 이 부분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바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조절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정말 쉽게 코딩이 가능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저장을 할 때 HTML 파일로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그 만들어진 그래프를 가지고 write html이라고 하게 되면은 HTML 파일로도 이렇게 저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만들어진 폴더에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HTML 파일이 이렇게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더블 클릭을 해서 보잖아요. 그러면 아까 여러분들이 보셨던 이 앱 그 반응형 차트 자체를 HTML 코드로도 볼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조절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장도 할 수 있고요. 네. 이렇게 따지면 정말 몇 줄 안 되는 코드를 가지고 차트도 그리고 차트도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도 가지고 왔어요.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네이버 금융에 있는 데이터를 크롤링을 해서 주식 데이터 가지고 오고 차트를 그리는 것을 직접 코딩을 해서 보았어요. 이번 영상은 코딩을 하는 거고 코딩에 대한 설명은 다른 영상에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들은 그 영상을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현 순서대로 이렇게 추가를 했어요. 여러분들은 이제 이 강의가 끝나면은요, 한번 여러 곳의 회사를 한번 크롤링해서 차트를 그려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긴 시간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